쓸데없는 짓 하고 자빠졌네. 뭐 그게 좋은 날이라고 국민 주권의 날 이것까지 붙입니까? 누가 생각날까요? 문재인 대통령의 세월호 사건 아기들한테 고맙다, 미안하다, 그거 생각나네. 얼마나 또 울고 처먹으려고 야. 오 년 내내 국민 주권의 날 기념행사 꼴도 보기 싫어. 세월호 오일팔 얼마나 우려먹었어요. 아주 지긋지긋하잖아. 다 폄훼되고. 그리고 이번 사건은 좋은 거 아니야. 전 대통령의 아픔과 우리 국민의 아픔과 수치지. 그걸 갖다 뭘 기념을 하고 공휴일 지정하고 뭐 공모까지 합니까? 지금 환율을 봐. 그런 말 나오나. 왜 정치인들은 세금 처먹고 이상한 짓을 할까? 누가 그렇게 국민 주권의 날 지정을 원하고 이런 공모를 원합니까? 정신을 차려. 지금 물가 폭등하고 부동산 폭등하고 난리 났어. 그리고 어떻게 할 건데? 관세협정에서 돈은 계속 줘야 되는데 환율은 이렇게 올라가고. 안전합니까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국민들은 나날이 죽어가는 사람은 나오고 있고. 지금 시급하게 국민이 원하는 경제정책에 힘을 써야지 쓰잘데없는 짓을 해요. 항상 좌파 정부가 권력을 갖게 되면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고 무능에 빠져서 경제를 폭망시키는지. 민생이나 챙기고 정신을 차려요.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유리한 건 이렇게 집착을 해. 열등이가. 그래서 막 국민 앞에 무슨 치적처럼 또는 자기는 잘한 것처럼. 윤석열이 잘못한 게 이재명이 잘한 게 됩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똑바로 정치하세요. 대국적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